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버추얼 프로토콜인데요. 자, 우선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홀더분들, 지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앞으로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연락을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거두자미하고 본론만 얘기를 좀 드리자면, 현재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는데요. 이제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이 차트를 매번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이 된다는 건데요. 그리고 현재 버츄얼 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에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된다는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세력들과 거래들이 펌핑시키게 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렸었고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굉장히 고맙다라며 연락 남겨주셨습니다. 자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 펌핑이 준비되어 있다는 라 건데요. 제가 해당 자료와 차트를 좀 비교해보면서 확인해본 결과 현재 자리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 마시고 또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떠한 흐름으로 최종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자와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자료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들었고, 직접 돈을 주고 사왔지만, 제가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앞서 말씀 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선착순 10분의 한정에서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570-6640으로 버추얼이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 놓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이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라고 연락 남겨 주시기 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결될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저희 홀더분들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로 버추얼이라고 글자 남기는 시간인 5초에서 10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